아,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야 되겠네요.
등기법 만들어서 그때부터 하시면 돼요.
와,
그러니까 다른 분의 강의를 듣고 내가 이제 제가 나름대로 나는 이분의 강의를 들으려고 했는데 이제 그 말씀은 드릴 수가 없어요. 왜 그랬는지는 그러니까 다른 분의 영향력도 있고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듣고 나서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갔어요. 갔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 이렇게만 찍어주면 되는데 왜 그 많은 것들을 나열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등기법이 너무 헷갈려가지고 계속 들었어요, 사실은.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에 확 올라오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오기가 생기니까 맞히고야 말 거야. <laughs> 그래서 등기법 다 맞았고 사실은 찍은 것도 맞은 이유가 강의 내용에 대한 그
그렇죠. 아,
계속
믿는 그런 것들이
제끼다
말씀하셨으니까.
있어서 예, 하나씩 지우다 보면 이걸 것 같아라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보면 다 맞아요.
그래서 세법에서도 사실은 찍은 것도 맞았어요.
음.
그래서 4개 틀렸어요. 세법.
와, 와, 엄청 잘하셨는데요? 진짜로? <laughs>
결론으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공시법에서 가장 최고 점수를 받았다는 생각이 든 거죠.
와, 진짜 잘하셨다.
와.
그랬는데 그건 다 이제 그러니까 없던 얘기로 치고 가장 좋았던 건 내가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사람과 사람이 마음이 오고 가는 게 있잖아요.
저런 거 아니에요. 원래 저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온라인상에서도 그게 있더라고요.
예.
나는 온라인으로 공부를 처음,
느껴지는 거지.
느껴져요. 진짜
예,
느껴지는 거지, 그게.
느껴져요.
온라인이라는 채널로 공부를 처음 해본 사람이에요, 사실은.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그러니까 불안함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죠, 그죠. 우리 쌤도 애는 온라인 강의가 힘든데.
근데 교수님 강의 들으면서 그 인간적인 그런 내면 이런 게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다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6과목의 교수님들 있잖아요. <laughs> 근데 마음이 가는 건 사실은 공시법이었어요.
어.
아까도 말했듯이 그래서 나는 이런 모임이나 이런 걸 특히 온라인상에서 모임을 별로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하죠.
<laughs> 그래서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래요.
별로 신뢰를 안 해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내 마음에 감사하는 표현으로 감사합니다 하고 가라고 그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의상 그랬는데 시험 보고 나서 내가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어. 음. 음. 음.
선택을 잘했구나.
목 교수님 선택한 게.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나오는 것도 사실 이게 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신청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면서 바로 연락을 했어요. 너 갈 거니? <laughs> 얘가 간다 그러면 나 가야지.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올렸는데 교수님이 그렇게 답변을 하셨길래 아, 내가 생각이 부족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선 동의를 했어요, 사실. 근데 바로 톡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따로 별도로 오셔도 된다고.
따로 받을
근데 그거 왜 그러셨는지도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었죠. 그래서
와, 너무 감사해요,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래.
네.
크리스마스에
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화면에 언니 화면에 보여줘야 돼.
그래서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사실은 그렇게 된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 화면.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아니, 근데 종수 씨가 말씀을 한 30분간 했는데 진짜 감동적이다.
아, 아니, 내 그냥 그동안 느꼈던
네.
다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진짜로.
거.
제가 좀 더 겸손해야 되겠네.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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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이야기 때 좀 더 겸손해야 돼.
아니요, 후기 다는 것도 저는 잘 안 해요. 그런데 가서 두 번이나 달았어요. <laughs> 실험 후기 같은 건 좀 잘 안 하는데.
아니, 제가 이런 자리가 진짜 고맙지.
<laughs>
아니야, 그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마음을 건드린 건
좀 더 겸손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강의를 통해서.
그러니까 강의를 이렇게.
지금 이 말씀이 내 교수님이 강의하실 때 되게 힘이 내시고.
그 진심이요.
맞아요. 네, 진짜.
그 온라인상에서 전해지더라고요, 사실은.
네, 맞아요. 응.
음.
느껴졌어요.
네, 교수님이 그 강의할 때마다
그게 두 분이니까
아니, 이분들이 오늘 내한테 감동을 주네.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굉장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눈 안 울은 적 없어. 울은 적 없어, 울은 적 없어. 울은 적 없어. 나 울은 적 없어. 너무 감동을 주네. 너무 감동을 주네.
총무님 이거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야, 아니야.
드세요?
어쨌든 둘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지인들이 이런 일을 하시면서 저희 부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신랑이 아 그래? 한번 해보지? 하고서 1차를 시험 보고 저한테 야 그거 쉬워! 그냥 해봐! 너도. 그러니까 한 십몇 년 동안 육아만 하다 1차를 우연찮게 진짜로 교수님이 말하는 황금의 점수로 62.5점이 그게 100점이다.
내리시네요.
그러고 나서 안 되겠다 해서 메가랜드 끊어주면서 교수님을 이렇게 막 뒤집어주면서 교수님을 추천해 줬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처음부터 얘기한 게 너 잘 강의 들어봐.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은 저렇게 해야 돼. 너 저기 PPT에 저 써있는 게 얼마나 저희
아, 이거 신랑 칭찬인가요?
왜 나 그런지 알아?
신랑이 저한테 얘기해준 거예요.
칭찬인가요? 아니면 뭐.
아니, 교수님에 대한 칭찬이에요.
아, 예, 맞아요.
교수님 PPT가 얼마나 훌륭한지 네가 공부하다 보면
PPT가 진짜 훌륭해.
어, PPT 엄청
느낄 거야.
아, 진짜 PPT.
대단하네.
저 행복한 여기 왜 바뀐 줄 알아?
음.
아, 그러니까 뒤에 말씀을 하세요.
예.
어.
너 저게 무슨 지? 근데 저게 있어.
오.
과학이야.
다 이유가.
아, 저희 둘 다 공대거든요. 너 저거 무슨 지? 저게는 다 이유가 있고 과학이야. 너 공부해봐라? 보인다? 그래서 마지막 공부하고 있어. 야, 보이니?
나
조용히 봐.
보이니? 보이니?
야, 옆에서 계속 안 보여? 안 보여? 아, 좀 가만히 있어봐. 근데 이게 공부머리가 서로
네?
나는 됐고, 옆.
다르다 보니까
아, 네.
이 사람이 보는 거랑 제가 보는 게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처음엔 안 보였어요. 그러니까 지적 쪽은 솔직히 그냥 이렇게 보면 되니까 괜찮은데 등기법은 제가 이건 뭐지? <laughs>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저한테 나중에 얘기하는데 자기 가짜 질문, 그러니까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어떠한 소속에 속한 게 아니라 교수님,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라온 강의로 공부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교수님 밴드에서 올라오는 큰 물로만 공부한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체계적인 게 안 잡히다가 가짜 지문 가리기에서 확
가짜 지문 이거는 미쳤어요.
그니까요.
왔대요. 근데 저도 똑같이 저는 메가랜드 강의를 꾸준히 듣긴 들었지만 어쨌든 저한테는 안 와닿고 이게 모르겠는 거예요.
예, 그건 진짜 미쳤어요.
전혀 저랑 생소하고 제가 그렇다고 부동산에 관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으니까.
제가 그 12문제는 다 맞췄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그
그 지적.
지적법.
그 강의가
다 맞춰야
마법의 강인 게
그러니까
그니까.
예, 등기법
마법의 강의 진짜.
정말 눈앞에
계속 문제
저도 진짜.
이렇게 커팅이 거치면서
모의지문에 다 틀려.
모의고사 때
응, 다 틀려.
왜?
아, 답이
근데
너무 신기해요.
보여.
와, 가짜 지문 가려내기 그거 한 번 딱 듣고 나서 다 맞췄어.
진짜 신기한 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러고 나서 타
진짜.
와,
교수님들의 문제를 푸니까
근데 그거 한 번 하고 나서 다 맞췄어.
좀 쉽게 느껴졌어.
이렇게 들려줘요.
대단하신 진짜 머리가 똑똑하셔.
아, 진짜 그냥 너무
그래서 전에는
진짜.
이게 너무 대단한 거예요.
모의고사든 메가랜드에서 하는 막 일주일에 한
와,
지문 자체가 대단해요.
번씩 하는 막 이렇게 평가단이던 안 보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교수님의 그 합격 보장반의 문제는 교수님 강의를 들으니까 이게 보이긴 했어도 나머지 문제들에 있어서는 약간의 그런 게 있었는데 가짜 지문 가리기를 이렇게 보는 순간 이렇게 파도가 이렇게
빵꾸는 제가 대단해. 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서 막판에 10월 달에는 일부러 타 교수님들 문제들 있잖아요. 비슷한 강의나 막 이런 거에 문제를 막 이렇게 푸는데도 교수님은 일부러 이렇게 일부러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간략하게 이것처럼
음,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딱딱딱해서 문제가 되게 간략하게 이렇게 돼 있으면 타 교수님들은 질문이 되게 기세요.
맞아. 그게 너무 좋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약간, 맞아, 맞아.
근데 그것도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시험을 볼 때 질문이 기니까요. 그러니까 교수님 문제만 보다가 이런 질문을 봤을 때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근데 그게 어쨌든 저는 이렇게 10월달에 그걸 보면서 아, 이래서 시험 볼 때 당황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느낀 게 나눌 수는 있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작 시험 결과는
그래도
결과 안 좋아요. 결과는 안 좋아.
아, 결과 안 좋아도 합격이잖아요.
<laughs>
됐어.
근데 시험 보면서 되게 당당하게 나나오고 찍고. 근데
교수님이 제일 좋아하는 점수 나왔어요.
통과, 통과.
<laughs>
62.5.
63점 되시네요. 아무튼간 큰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나눌 수 있고 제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만큼 되게 큰 괜찮아요.
음,
잘하고 있어요.
맞아. 그게 힘이 진짜 많이 되지.
그것만 하라고.
여러분,
예, 예, 예,
그것만 하시라고. 어.
62.5점이 환상의 점수예요.
예.
이게
아니, 교수님 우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까지
되게
아,
이 타이밍에 좀 울어야 되는데?
얼마나 쉬워요?
<laughs> 지금까지 했던 것만 계속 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어? 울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래, 고생 많이 했어.
진짜로 큰 도움도 되게 많이 되고 또 들으면서 공부하는 방법도 되게 많이 배웠어요.
그치.
왜냐면은 그동안 공부하던 거랑 다르게 그러니까 항상 공부를 하는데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희 애들이 저한테 뭘 공부하는 걸 물어보면 야! 너 왜 몰라? 나도! <laughs> 하는 걸 저도. 그러니까 저희 큰애 같은 경우도 저한테 계속 물어보거든요. 공부에 대해서. 그러면 봐봐.
너무 멀리 왔어.
이름은 이주연입니다.
네.
눌렸나요?
저희 딸은 이제 다음 주에 수능을 치거든요.
어떻게 늘려요? 뭐 눌려?
아, 지금 됐어요.
근데
어우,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17일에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는데 그 수능을 앞둔 딸보다 제가 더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맞아. <laughs> 정말 신랑이 네가 시험 치냐고 <laughs> 그럴 정도로
아, 신랑 너무, 너무, 너무하네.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근데 사실 저희 딸은 이제 실기고사가 있어서 10월 달에 계속 쫓아다녀야 됐어요.
<laughs>
음악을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실기하는 애들은 계속 쫓아다니고 학원 데려다주고 해야 되니까
어, 맞아.
와,
핑계 같지만 10월 달에 진짜 시간이 없는 거예요. 공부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그래서 아, 내년에 또 봐야 되는구나 하고 제가 사실 교수님께 그 많은 교수님들을 놔두고 메일을 한번 보냈어요.
막판인데. 응. 어,
제가 고3 이제 엄마라 내년에 또 뵈야 될 것 같다고. 근데 정말 수업 들으면서 다들 잘하시는 교수님 많잖아요.
아,
공법도 그렇고 많은데 정말 따뜻하게 공부했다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맞아. 오.
아니요, 제가
나 그런 적 없는데.
아니요, 제가 그 말을 적어서 메일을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중2 아들한테 얘기했어요.
딱 한마디다. 따뜻하게.
기다려라, 다 본다. <laughs> 메일 들어갔어요. 메일하면 <laughs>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내년에 또 공부해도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그만큼 열심히 하신 거지.
따뜻하게.
정말 즐겁게 따뜻하게 공부했고 그래서 이 봉사활동도 온 거거든요.
아, 맞아. 맞아. 인간적인 면이.
근데 오고 보니까 교수님 덕분에 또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아요.
맞아요.
여러 모임이 있지만 이분들하고는 오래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우리 정말 정말 오래오래 자주 만났으면
그러니까, 오래 응. 예.
아.
좋겠습니다.
어?
따뜻하게 공부하고.